전화 한 통 없네요. 어떻게 키웠는데.
명절이 지나고 며칠째입니다. 자식들은 떠났고 집은 다시 조용해졌지요. 휴대폰을 들여다봅니다. 카톡도 없고 전화도 없습니다. 잘 들어갔는지, 밥은 먹는지, 아이들은 괜찮은지. 궁금한 건 이쪽인데 연락은 없습니다. 손가락이 자꾸만 자식 전화번호 위를 맴돕니다. 하지만 누르지 못하지요. 내가 먼저 연락하면 또 귀찮아할까봐, 바쁜데 방해되면 어쩌나 하는 생각에 그냥 기다립니다. 그렇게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고 일주일이 갑니다. 가슴 한구석이 답답합니다. 서운함이 쌓이지요. 어렸을 적 생각이 납니다. 밤새 열 돌보고 학교 가방 챙겨주고 대학 등록금 마련하느라 허리가 휘도록 일했던 그 시절이 주마등처럼 스쳐갑니다. 그때는 온 세상이 자식이었죠. 자식이 웃으면 하늘을 날 것 같았고 자식이 아프면 대신 아프고 싶었습니다. 크면 효도하겠지, 나중에는 의지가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모든 걸 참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자식이 다 크고 나니 이상합니다. 서로 만나도 할 말이 없지요. 명절에 와도 금방 가려고 합니다. 손주들도 할머니 할아버지보다 휴대폰이 더 재미있어 보입니다. 요즘은 그래 시대가 달라졌어 스스로를 달래보지만 가슴속 서운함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밤에 혼자 누우면 눈물이 나지요. 내가 뭘 잘못했나, 어디서부터 틀어진 걸까, 이렇게 키우려고 그렇게 고생했나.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마음을 괴롭힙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런 우리의 아픔을 알고 계셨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사랑하는 것과 헤어지는 것이 괴로움이고, 미워하는 것과 만나는 것이 괴로움이며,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이 괴로움이다. 이것을 애별리고라고 합니다. 사랑하기에 떨어지면 아프다는 뜻이지요. 우리는 자식을 사랑합니다. 그것은 분명하지요. 하지만 그 사랑 안에 무엇이 숨어 있는지 한번 들여다봐야 합니다. 사랑 속에 기대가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 너도 이만큼 해줘야지라는 기대, 나중에는 나를 챙겨줄 거야라는 기대, 효도를 받을 자격이 있어라는 기대. 이런 기대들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사랑 안에 스며들어 있죠. 그런데 자식은 우리의 기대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식에게는 자식의 삶이 있고, 자식의 고민이 있고, 자식의 바쁨이 있지요. 그들도 직장에서 힘들고, 육아에 지치고, 경제적으로 쪼들립니다. 그들에게도 부모는 챙겨야 할 많은 것들 중 하나일 뿐이지요. 이것이 현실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 서운해하고 괴로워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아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무아란 나라는 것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뜻이지요. 우리는 자신을 자식을 키운 부모로 규정합니다. 그리고 그 역할에 맞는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지요. 나는 부모니까 존중받아야 해. 나는 이만큼 희생했으니까 보답받아야 해. 이렇게 나를 고정시켜 놓으면 세상이 그 기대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괴로움이 찾아옵니다.
옛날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식 셋을 키우느라 평생을 고생했지요. 자식들이 다 성공했지만 어머니를 찾는 일이 드물었습니다. 어머니는 날마다 서운해하며 지냈지요. 어느 날 한 수행자가 그 집을 지나가다 어머니의 한숨 소리를 들었습니다. 수행자가 물었습니다. 무엇이 그리 괴로우십니까? 어머니가 답했지요. 자식들이 저를 찾지 않습니다. 제가 얼마나 고생해서 키웠는데. 수행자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자식을 낳고 키울 때 자식이 나중에 보답하리라는 약속을 받고 키우셨습니까? 어머니는 멈칫했습니다. 수행자가 계속 말했지요. 나무는 열매를 맺을 때 열매가 나중에 나무를 돌봐주길 기대하며 맺습니까? 강물은 바다로 흘러갈 때 바다가 다시 돌아오길 바라며 흐릅니까? 해는 빛을 줄 때 대가를 바라며 비춥니까? 어머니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괴로움은 자식이 만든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대가 만든 것이었음을. 자식을 키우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래가 아니지요. 내가 주었으니 너도 줘야 해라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계산입니다. 진짜 사랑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지요. 주는 것 자체가 기쁨이고 키우는 과정 자체가 행복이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지금 자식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자식을 키우며 많은 행복을 누렸지요. 자식의 웃음, 자식의 성장, 자식의 성공. 그 모든 순간들이 우리에게 준 기쁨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먼저 자식에게서 전화가 오지 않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화가 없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를 괴롭게 하는 걸까요? 아니면 전화가 와야 한다는 우리의 기대가 괴롭게 하는 걸까요? 같은 상황인데 어떤 부모는 편안하고 어떤 부모는 괴로워합니다. 차이는 상황이 아니라 마음가짐에 있죠. 자식이 바쁘다는 것을 진심으로 이해해 보십시오. 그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출근하고 일하고 육아하고 집안일하고 하루하루가 전쟁 같은 그들의 삶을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도 젊었을 때 그랬죠. 부모님께 자주 연락드리지 못했던 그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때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건 아니죠. 다만 바빴고 여유가 없었을 뿐입니다. 지금 우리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노인이 저를 찾아와 수행자에게 물었습니다. 제 자식이 저를 사랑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연락도 뜸하고 자주 만나지도 않습니다. 수행자가 물었죠. 자식이 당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떤 모습을 보아야 사랑한다고 느끼시겠습니까? 노인이 답했습니다. 매일 전화하고 자주 찾아오고 제 말을 잘 들으면 사랑한다고 느낄 것 같습니다. 수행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자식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입니까? 자식이 당신을 위해 일하고 돈을 벌고 가정을 꾸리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까? 당신이 건강하기를 바라고 오래 사시기를 원하는 마음은 사랑이 아닙니까? 노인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사랑을 너무 좁게 정의하고 있었다는 것을. 사랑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자주 전화하는 것만이 사랑이 아니죠. 묵묵히 일하는 것도 사랑이고 자기 가정을 잘 꾸리는 것도 사랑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다고 해서 사랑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자식에게도 자식만의 사랑의 언어가 있습니다. 그것을 알아보아야 하죠. 부처님께서는 자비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란 남의 고통을 이해하고 함께 아파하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자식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먼저 자식의 고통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지쳤는지, 얼마나 많은 걱정을 안고 사는지. 이것을 진심으로 이해하면 서운함이 줄어듭니다. 대신 안타까움이 생기죠. 우리 자식이 참 힘들구나, 좀 쉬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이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길 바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편안하기를 바라는 마음 말입니다. 자식이 나를 자주 찾아오길 바라는 것보다 자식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 큰 사랑이지요. 이렇게 마음을 바꾸면 자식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전화할 때도 왜 연락 안 했어? 가 아니라 요즘 힘들지? 밥은 잘 먹니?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명절이나 생일에 자식이 찾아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벌써 가려고? 좀 더 있다 가지 이렇게 말하는 대신 오느라 힘들었지? 천천히 가 조심해서 가렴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자식도 마음이 편해지고 오히려 더 자주 오고 싶어집니다. 우리가 서운함을 내려놓으면 자식과의 관계도 편안해지지요. 잠시 고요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자식은 어디에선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자식이 잘 자라서 자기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우리가 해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자식이 이루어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사랑의 결실이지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말라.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현재에 머물러라. 자식이 어렸을 때 우리가 해준 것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나중에 자식이 우리를 돌봐줄 거라는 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 자식이 건강하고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숨쉬고 있고 자식을 생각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요. 이제 이 가르침들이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빛을 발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명절이나 집안 행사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들이 모이면 기대가 큽니다. 오랜만에 보는데 이것저것 물어보고 싶고 오래 함께 있고 싶죠. 하지만 막상 만나면 자식들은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일찍 일어나 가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서운함이 밀려옵니다. 이렇게 바빠서 올 거면 뭐하러 왔나 싶은 마음이 들지요. 하지만 잠시 멈춰보십시오. 자식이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서 왔다는 것 자체가 사랑입니다. 명절 때 길이 막히는데도 차를 몰고 왔고 피곤한데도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그들도 부모를 보고 싶어서 온 것이죠. 다만 우리가 원하는 만큼 오래 있지 못할 뿐입니다. 자식에게 왜 벌써 가려고 해라고 하는 대신 오느라 힘들었지, 조심해서 가렴이라고 말해보십시오. 그러면 자식도 다음에 더 편한 마음으로 올 수 있습니다. 손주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주를 봐달라고 맡기는 것도 서운하고 안 맡기는 것도 서운합니다. 맡기면 나를 애보는 사람으로만 생각하나 싶고 안 맡기면 할머니 할아버지를 믿지 않나 싶지요. 어떻게 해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자식의 선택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손주를 맡기는 것은 자식이 할머니 할아버지를 믿기 때문입니다. 안 맡기는 것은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아서이죠. 어느 쪽이든 자식 나름의 배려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도와주면 됩니다. 힘들면 언제든 데려와 할 수 있을 때만 봐줄게라고 편안하게 말하십시오. 그러면 자식도 우리도 편해집니다. 손주를 보는 것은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어야 하지요. 경제적인 문제로 갈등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자식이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도와주고 싶은데 형편이 안 되거나 반대로 자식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거절당했을 때 마음이 많이 상하지요. 내가 키워줬는데 이것도 안 해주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무아의 가르침을 적용해 보십시오. 자식에게 도움을 준다면 그것은 빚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줄 수 있어서 다행이고 자식이 필요로 할 때 도울 수 있어서 감사한 것이지요. 나중에 돌려받기를 기대하면 그것은 빚이 되고 관계를 무겁게 만듭니다. 반대로 자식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거절당했다면 자식에게도 자식의 사정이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거절한다고 해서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니죠. 다만 지금은 여유가 없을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집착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이 괴로움의 뿌리다. 우리가 자식에게 집착할 때 자식의 모든 행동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자식이 우리 뜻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화가 나고 서운해지고 억울해집니다. 하지만 집착을 내려놓으면 자유로워지죠. 자식은 자식의 삶을 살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삽니다. 서로 의지하되 집착하지 않는 것, 이것이 건강한 관계입니다. 자식의 인생 선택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결혼을 하든 이혼을 하든 직장을 옮기든 사업을 하든 그것은 자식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걱정하고 조언할 수는 있지만 결정은 자식의 몫이지요. 내가 나이도 많고 경험도 많은데 왜 내 말을 안 들어라고 생각하면 괴롭습니다. 하지만 자식도 이제 어른이고 자기 삶의 주인이구나라고 받아들이면 편안해집니다. 한 아버지가 아들의 이혼 소식을 듣고 크게 상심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반대했는데 결혼하더니 결국 이렇게 됐구나 하며 자책했지요. 그때 한 지인이 말했습니다. 아드님이 결혼해서 행복했던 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아드님의 인생이고 이혼도 아드님의 인생입니다. 아버님의 인생이 아닙니다. 그 말을 듣고 아버지는 깨달았습니다. 자식의 인생을 자기 인생처럼 여기며 대신 괴로워하고 있었다는 것을. 자식과 대화가 단절되었을 때가 가장 힘듭니다. 무슨 이유에서든 자식과 말을 안 하게 되면 하루하루가 고통이지요. 자식 생각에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어떻게 해야 풀릴까 하는 생각만 듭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자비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식이 우리와 말을 안 하는 것은 자식도 힘들기 때문입니다. 상처를 받았거나 서운하거나 화가 났거나 자식도 괴롭기는 마찬가지지요. 부모로서 할 수 있는 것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자식이 마음을 열 때까지 조용히 기다리면서 자식이 건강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먼저 연락하고 싶으면 하되 대답이 없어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씨앗을 심으면 언젠가는 싹이 트듯이 우리의 사랑도 언젠가는 자식에게 닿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인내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인욕은 최고의 수행이다. 자식과의 관계에서도 인내가 필요하지요. 자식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해도 참고, 자식이 서운하게 해도 참고, 자식이 멀어져도 참는 것입니다. 이것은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자식의 성장을 기다리는 것이지요. 자식도 나이가 들면서 부모 마음을 알게 됩니다. 자식도 부모가 되면 비로소 부모의 사랑을 깨닫지요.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들이 하나로 모입니다. 무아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고정된 효도받아야 할 부모라는 역할에서 벗어나라고 합니다. 자비의 가르침은 자식의 고통을 이해하고 함께 아파하라고 하지요. 무집착의 가르침은 자식을 놓아주되 사랑은 놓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욕의 가르침은 기다림 속에서 진짜 사랑이 익어간다고 알려줍니다. 이 모든 가르침이 하나의 진리를 가리킵니다. 자식과의 갈등은 자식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대가 만드는 것이라는 진리 말입니다. 자식이 변하지 않아도 우리 마음이 변하면 관계가 달라집니다. 자식에게 전화를 기다리는 대신 우리가 먼저 부담 없이 안부를 묻는 것입니다. 자식의 방문을 요구하는 대신 자식이 편안할 때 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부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자식을 위해 기도해 보십시오. 자식이 건강하기를, 행복하기를, 평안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연락할 때는 요구하지 말고 응원하십시오. 잘 지내니? 힘들지 않니? 언제 올 거야? 가 아니라 건강해라, 힘내라, 사랑한다를 전하십시오. 자식이 서운하게 했던 일들을 하나씩 내려놓아 보십시오. 그때 그랬지 하며 떠올리던 상처들을 이제 됐다 하며 놓아주는 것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식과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수 있지요. 우리가 먼저 마음을 열면 자식도 따라옵니다. 자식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합니다. 다만 표현 방식이 다를 뿐이지요. 그 사랑을 알아보는 눈을 가지십시오. 바쁜 와중에 전화 한 통, 명절 때 잠깐의 방문, 생일 때 보내는 작은 선물. 이 모든 것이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만큼은 아니어도 자식이 줄 수 있는 만큼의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처님의 지혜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자식과의 관계로 마음 아파하시는 모든 분들이 평안을 찾으실 수 있도록 부처님의 가르침을 함께 배워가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새로운 지혜를 나눌 때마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은 훌륭한 부모입니다. 자식을 잘 키웠고 사랑을 듬뿍 주었습니다. 지금 자식이 어떤 모습이든 그것은 당신이 심은 사랑의 씨앗이 자라는 과정입니다. 서운함을 내려놓으십시오. 기대를 내려놓으십시오. 그러면 자식과의 관계에서 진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평안하세요. 오늘부터 자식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요구하는 눈이 아니라 축복하는 눈으로, 서운한 마음이 아니라 감사한 마음으로 자식을 바라보시길 기원합니다. 행복하세요. 당신의 사랑은 이미 충분했고 자식도 그 사랑 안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